대성 콩국수는 택시기사님 소개로 알게 됐는데 점심시간에 맞춰가면 웨이팅을 생각해야 됩니다. 콩국수가 메인이고 비빔국수랑 계란말이, 생두부를 같이 주문해서 먹으면 좋을 듯합니다. 콩국수는 꾸덕하니 콩국물이 진국이었고 면발은 호불호가 갈릴 듯하네요. 따뜻한 계란 한 접시와 생두부는 콩국수와 별미로 먹으면 좋을 듯합니다. 삼 대 천왕 때 백종원 대표가 다녀간 고단 백식당은 성심당에서 걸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고 서리태 콩국수랑 노란 콩국수 두 가지가 유명합니다. 사월에서 구월까지만 영업하는 완전 노포식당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검은 콩국수는 고소하면서 달짝지근합니다. 매봉식당은 대전이 고향인 배우 손석구 추천으로 허영만 백방 이행이 다녀갔고 샌드위치 두부 전골로 원래 유명한 집인데 여름철에는 콩국수 찐맛집입니다. 콩국물에는 땅콩이 들어가 더 진합니다. 이십 년 동안 대충 만들지 않고 고소하고 진하게.